녹화 시작할게요. 어떤 분이 카페에서 이 사진을 올려줬어요. 업로드 하셔서 물어보는 거예요. 배율. 예. 그래서 뭐 모르는 건 제가 아닙니다. 모르는데 아는 척 하는 게 문제예요. 모르면 올리세요. 그리고 맞나 안 맞나 이럴 때도 내 자신을 냉철하게 판단해서 틀린 것 같으면 모른다고 하는 게 맞아요. 그게 암입니다. 예. CV 케이블 한 가닥인 거예요. 두꺼운 거. 예? 한 가닥인 거예요. 이 current transformer 이렇게 돼 있죠. 메이커도 있고. 근데 여기에 보면 pre current 약자인 것 같아요. 그냥 줄인 것 같아요. 100, 50, 25 있고, 여기도 뭐 through라고 돼 있는 거예요. 관통하다. 하나, 둘, 넷. 관통하다 선이 이런 뜻인 것 같고, 여기도 보면은 5A라고 있대요. 5A second 뭐 약자인가? 그러니까 5A야. 5V 뭐 주파수 있고, 맥시멈 뭐 볼트 2000원 뭐 110볼트인가 그래요. 뭐 KS 규격 있고 제조사 이름 있겠죠. 한 가닥이에요. 그럼 쉽잖아요. 지금 여기가 1이라고 써 있으니까 한 가닥이 스루 통과했다는 거예요. 스루가 영어로. 그럼 100이잖아요. 100이고 이 차는 무조건 얼마? 5A. 5A 하면 어떻게 돼요? 20배. 뭐가? CT가 20배. PT는? PT는 전압이 이게 단상이 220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. 예? 220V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. 그지? 그러면 뭐 굳이 뭐 이걸 그냥 넣겠죠? 예, 그냥 한 배 해서 이 배율은 합치면 1 곱하기 20은 20배. 그죠? 예, 여기까지 할게요.